항상 딱딱한 경제 얘기로만 인사를 드렸는데 오늘은 좀 실용적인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전세 계약을 드디어 했습니다. 저도 생애 첫 전세 계약을 하느라고 뭐 대출이며 또 집 알아보기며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요. 먼저 해본 사람 입장에서 혹시라도 이제 전세 대출을 받을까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 전세 계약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작은 팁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먼저 전세 계약을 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집을 고르는 겁니다. 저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나는 여기에 꼭 살고 싶어. 그래서 <laughs> 그 지역의 부동산부터 가시면은 괜히 눈만 높아져요. 저도 전세 계약을 처음 마음을 먹고 그냥 살고 싶다는 마음만 가득했던 곳에 먼저 가서 집을 봤는데 당연 너무 마음에 들죠. 그런데 막상 전세 대출금이나 뭐 이자를 좀 따져보니까 아, 이 집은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집을 다른 지역으로 골라서 볼 때 굉장히 <laughs> 마음이 쓰렸는데, 일단 전세 계약을 하실 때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나를 냉정하게 평가해야 됩니다. 내가 전세자금 얼마 정도를 지금 가지고 있고 얼마를 더 대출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냉정히 따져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대출 얘기는 잠시 후에 다시 하겠지만 통상적으로 전세 계약금의 80% 정도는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1억이 있어요. 그러면 5억짜리 집까지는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80%인 4억 정도는 대출이 되니까. 여기서 금리는 또 다른 문제고 금리를 낼 여력이 된다면 뭐 가능하겠지만요. 저처럼 좀 이자를 최대한 아끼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내가 어느 정도까지 가용한지 또 어느 정도까지 이자를 낼 의향이 있는지를 꼼꼼히 따져보시고 그 예산 안에서 전세를 좀 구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을 먼저 딱 정해놓고 그 안에서 돌아다니면서 비교를 해야지 이 지역, 이 지역 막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가시면은 저처럼 실망을 하는 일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그렇게 한번 시행착오를 겪고 아, 나는 이 지역에 살아야겠다 라는 거를 이제 마음을 먹었어요. 그 지역을 선정한 배경은 뭐 전세가도 있겠고요. 그리고 교통도 있겠고요. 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도 있겠고요. 또 깨끗한, 저 같은 경우는 깨끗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깨끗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제일 접근성도 좋고 한 곳으로 골랐어요. 다음으로 이제 부동산을 고르기 시작했을 때 직면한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 요즘 직방이나 다방, 히터팬의 좋은 집 구하기 이런 앱을 통해서 많이 우리가 정보를 접하잖아요. 자기 전에 항상 막 앱을 뒤지다가 이 집 너무 싸고 괜찮다 라는 데가 있었어요. 그래서 갔죠. 부동산 예약을 하고 갔습니다. 갔는데 약간 느낌이 이상한 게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가게 되잖아요. 보통 부동산에 가게 되잖아요. 제가 본 매물의 인터넷 가격이랑 또 그분이 말씀하시는 체감 정말 탁 다가오는 가격은 완전 달라요. 어떤 직방이나 뭐 다방 이런 앱이 물론 정확한 것도 있겠지만 너무 거기만 맹신하시면 안 돼요. 또 한 가지 팁은요. 그렇게 앱마다 가격이 다른 건 둘째치고 부동산마다도 달라요, 얘기가. 제가 어떤 집을 계약을 하려고 했어요. 귀찮으니까 이 부동산에 가서 그냥 믿었어요. 부동산 중개업자의 말을 믿고, 뭐 예를 들면 뭐 2억이다, 3억이다 그러면 아, 믿었거든요. 근데 집에 와가지고 다시 막 보니까 어떤 데는 2억 1천이고 어떤 데는 1억 9천이고 이런 거예요. 부동산 몇 군데를 더 갔어요. 갔더니 다른 매물도 나오고 또 똑같은 매물인데도 가격 부르는 것도 다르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실제 이번에 전세 계약할 때 있었던 일인데 집을 다 보고 와서 두 개를 비교를 하다가 다 보고 와서 이게 조금 더 싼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조금이라도 전세가가 저렴한 이쪽으로 가자 하고 계약서를 쓰러 갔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부동산 분이 집주인이랑 통화를 하더니 1,000만 원을 더 얹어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순식간에 계약서 쓰기 전에 바로 가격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결국 그 집 계약은 안 했거든요. 근데 뭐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니까 부동산을 좀 많이 돌아다니셔야 되고, 그래서 결국 다른 부동산 매물을 거래를 했는데 막 저한테 막 전화 와가지고 다른 부동산 이제 거래하러 가니까 갑자기 또 전세가를 다시 내려주겠다고 하고 또 계약했다고 하니까 뭐 그 부동산이랑 계약한 매물 우리는 더 한 2천만 원 더 싸게 해줄 수 있는데 왜 그랬냐는 식으로 뭐 너무 좀 기분도 살짝 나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부동산도 좀 많이 비교를 해보셔야 된다. 너무 편하게 하려고 <laughs> 하시면은 낭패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저도 결국에는 많이 돌아다니고 부동산을 잘 골라서 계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좀 실질적인 건데요. 이제 부동산 내가 여기를 계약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부동산에서는 100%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이 집이 언제 당할지 모르니까 빨리 50만 원이라도 보내세요 라고 해요. 자, 이럴 때 사람 일은 모르니까요. 꼭 가계약금을 너무 많이 보내지 마세요. 10만 원도 좋고 내가 예를 들어서 정말 이 계약을 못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계약서를 쓰기 전에 가계약금을 최대한 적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서를 쓰는 날을 정하게 돼요. 그럼 집주인이랑 시간을 좀 맞춰서 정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대출을 끼고 전세를 구했어요. 대출이 될까? 안 될까? 어떤 제품, 어떤 대출을 받아야 될까? 안 해봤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좀 불안해져서 한 달 정도 좀 여유를 두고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계약일을 조금 앞당겨서 한 달 전 정도로 했고요. 부동산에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차피 대출 받으실 거면은 그냥 저희가 대출 상담사 있으니까 그냥 저희랑 같이 하시면 돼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그냥 귀찮으니까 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먼저 은행에 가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거는 버팀목 전세 대출인데요. 이름도 생소하죠? 저도 이번에 대출을 전세 계약을 <laughs> 하면서 처음으로 듣게 됐어요. 사실 들어봤는데 제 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듣고 넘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버팀목 전세 대출이라는 거는 꼭 활용을 하셔야 되고 부동산에서 연결해주는 대출 상품에는 없습니다. 조건이 좀 있어요. 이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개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자세한 거는 지금 자료를 보세요. 크게 일반 버팀목 전세 대출이 있고요. 두 번째로 신혼부부, 중소기업 취업 청년이 있어요. 각각에 해당되는 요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신혼부부예요. 신혼부부라고 해서 무조건 그냥 신혼부부 전세 대출을 받으면 안 돼요. 왜냐면 신혼부부라고 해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금리를 낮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정부에서 제한을 걸어놨어요. 합산소득 얼마 이하만 신혼부부 대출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버팀목 전세 대출부터 알아보세요. 버팀목 전세 대출은 저 같은 경우 주거래은행이 하나은행이거든요. 하나은행에 먼저 가서 대출을 이제 가계약하고 나서 물어봤더니 버팀목 전세 대출을 몰라요. 모르는 건지 아니면 설명을 안 해주는 건지. 우리은행, 뭐 기업은행, 시중은행 5개만 가능해요. 또 우리은행으로 갔죠. 하나은행은 신혼부부 전세론이나 일반 전세론 하면 3% 정도 금리를 내라고 하더라고요. 3%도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더 아끼면 좋잖아요. 그래서 버팀목 전세대출을 찾아서 저는 우리은행으로 갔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몇 가지 요건만 충족을 하면 시중금리보다 훨씬 싼 2%대로 또는 1%대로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원천징수 영수증 떼오세요. 재직증명서 떼오세요. 계약서 떼오세요. 등등등 너무나 요구하는 서류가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것들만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릴게요. 가계약을 일단 한 상태이기 때문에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가도 뭔가 대출을 직접 할 수가 없거든요. 이럴 때 그냥 회사 담당자한테 말씀을 하셔가지고 원천징수 영수증만 미리 떼가세요. 그러면 은행에서 가보증서라는 걸 끊어주거든요. 내가 얼마 정도 대출이 가능하겠구나 가늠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계약일을 맞이하면 마음이 한결 편하겠죠. 가보증서를 떼봤더니 버팀목 전세대출이 가능하겠다. 그러니까 계약을 확정하고 나서 이러이러한 서류들을 챙겨서 가져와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애초에 집 알아보기 전에 하셔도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대출 금리가 얼마든 솔직히 지금 전세를 <laughs> 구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한 건데, 만일 내가 좀 미리 아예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부동산 가보시기 전에 먼저 은행부터 가셔가지고 내가 대출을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해보시는 것도 좋죠. 그래서 저는 이제 계약을 하게 됩니다. 사소한 <laughs> 팁이긴 한데 좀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계약금을 내야 되잖아요. 보통 계약금이 3만 원 단위는 일단 넘잖아요. 그래서 그냥 도장이랑 신분증 들고 오라고 해서 갔는데 이제 보증금을 보내야 되잖아요. 통장의 이체 한도가 3만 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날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당황을 해서 결국엔 저희 가족한테 부탁을 했는데 그런 일이 없도록 미리 은행 가셔가지고 또는 요즘은 인터넷 뱅킹으로 이체 한도를 높일 수 있더라고요. 최대 1억 원까지. 자, 이제 잔금을 계약하는 이제 이사 날짜에 내야 되는데 다시 이제 은행에 갔죠. 계약서를 들고. 또 제가 헛걸음을 한 게 전세 계약서를 그냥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 확정일자라는 걸 받아야 돼요. 일단 전세 계약서를 받으시면요. 그 계약서를 가지고 꼭 여러분이 계약한 그 집의 행정구역에 속하는 주민센터에 가셔가지고 확정일자를 받으러 왔습니다 하면은 600원 내면 해주거든요. 한 5분 정도 걸리면은 딱 찍어서 도장 찍어서 주세요. 그 계약서를 가지고 가야 저처럼 헛걸음을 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는 확정일자를 받으려고 제가 살고 있는 동네 주민센터에 갔거든요. 근데 그 주민센터에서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이 계약할 집이 있는 그 지역의 주민센터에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엄청난 시간을 낭비를 했습니다. 급여 명세서에는 꼭 회사 도장을 찍어야 된다는 거. 연봉이 3,500만 원 이하이신 분들, 그리고 중소기업에 재직하고 계신 분들은 1억을 1.2%에 빌릴 수 있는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너무나 큰 혜택이에요. 1억을 1.2%에 빌린다는 것은 결국 월 이자가 10만 원이란 뜻이거든요. 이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는 최대 한도가 1억이에요. 연봉이 만약 3,500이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또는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라면은 원천징수 영수증이랑 급여 내역서 떼서 가지고 가시면 은행 직원이 친절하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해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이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하실 분들은 회사에서 그걸 떼가셔야 돼요. 추가로 주업종 코드 확인서라는 걸 떼가셔야 되는데 이것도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 담당자가 해주셔야 되는데 회사 아이디로 홈택스에 접속을 합니다. 마이 MTS를 클릭합니다. 맨 왼쪽에 보면은 담당자 안내사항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그 안내사항을 클릭하시면 그 옆에 이렇게 쭉 가보시면 보기라는, 상세 보기라는 게 있는데 꼭 주업종 코드가 숫자로 나오게 캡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캡처해서 가져가시면 되고, 은행 직원한테 제가 물어봤더니 주업종 코드가 꼭 필요하대요. 그 숫자가 나온 게 필요하대요. 그래서 엄한 거 해가지 마시고 그거를 담당자한테 잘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챙겨야 될 자료들은 대략 전세계약서 확정일자 받아서, 그리고 영수증, 주민등록등본, 초본 등등이 필요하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는 세대주 분리를 해야 돼요. 그 민원24 가셔가지고 주민등록등본 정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세대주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대주의 동의가 꼭 필요해서 예를 들어 부모님이랑 같이 사시는 분들, 세대주가 따로 있는 분들은 그 세대주가 꼭 공인인증서로 다시 로그인해서 확인을 해주셔야 되니까 그냥 미리 막 급하게 하지 마시고 세대주가 같이 계신 데서 해도 좋고 아니면 나란히 같이 동사무소 가셔서 하셔도 좋고요. 그런 부분도 챙길 게 있습니다. 굉장히 대출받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버팀목 전세대출 신청을 했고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무난하게 잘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혹시 너무 오래 걸릴까 봐 걱정을 했는데 보통 일주일 정도면 승인이 난다고 하니까요. 이사일자 좀 넉넉하게 생각하셔가지고 가시면 되고 또 너무 급하게 안 가셔도 될 것 같고, 버팀목 전세대출은 그 돈이 저한테 들어와서 집주인한테 가는 게 아니라요. 바로 은행에서 집주인에게 입금을 하니까 저를 안 거쳐도 됩니다. 그래서 신경 쓸 필요도 없다는 거. 여기까지 제가 버팀목 전세대출 받은 꿀팁 후기를 남겨드렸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니까 쉽고 저도 지금은 쉬워요. 근데 처음에 이 전세 계약을 하려고 할 때 어찌나 막막하든지 대출 상품은 왜 이렇게 많으며 은행은 어디로 가야 하며 너무 헷갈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전세 계약 앞두고 계신다면 이 영상 보시고 저의 경험담과 소소한 팁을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제가 뭐 얼마 전에 네이버 TV를 통해서 신도시에 지금 절대 집을 사지 말아야 할 이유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네이버 TV에 어마어마한 악플이 달렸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뭐 제목을 좀 잘못 따라서 그런 것도 있고 사람마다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의견은 너무나 달라요. 정답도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하나의 의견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절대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굉장히 실용적인 <laughs> 컨텐츠로 인사를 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